우리가 드디어 여행을 갑니다.
You belong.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
이 계절엔 여행을 가야지. 일단 지하철을 오래 타야 되니까 책을 하나씩 챙겨.
나 어떡해, 설레. 이 책을 가져갈지 이 책을 가져갈지 골라줘. 왜?
그냥.
그냥 아무거나 고른 거지.
그게 이뻐.
고!
우리가 드디어 여행을 갑니다. 이 계절엔 여행을 가야지. 항상 이 에스컬레이터를 탔던 것 같아. 토마토 뜨면 달리겠지?
그래도 잘 챙겨 입었네. 평소에 하지도 않는데.
내일 아침에 요가 해야지. 우붓 가서.
Stop train bound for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Thank you.
책 가져왔잖아.
좀 이따가 신경 쓰지 마. 내 인생이야.
오케이, 여행이니까.
为通过验身早期的所有旅客进出位置，谢谢。
그래도 조금은 여행하는 기분이 든다, 그치? 우리 여행 다니면 맨날 한 짓이 이 짓이어서 뭐 타고 타고.
<laughs> 맞아.
어떻게 갈 거라고?
Attention please. We advise passengers headed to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Airline and corresponding terminals before they leave the train.
이렇게 인천국제공항에 내려서 자기부상열차를 타고 이렇게 쭉 가서 여기 용유역에서 내려.
Thank you. 各位乘客请注意，前往仁川 机场1 号航站 楼和2号航站楼的乘客，请您务必确认自己搭乘的航 空公司和航
여기 바닷가가 있어. 바닷가 보고 다시 시티로 와서 밥 먹고 그리고 복귀.
어, 딱 완벽해.
线在인천국고 和2号航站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진짜 공항이 말도 안 되게 조용해요.
너무 조용해. 내 기억에 공항은 항상 바쁜 곳이었는데.
오빠 되게 이렇게 오니까 근데 옛날에 싱가포르 창이공항 갔을 때 생각. 이렇게 물기둥이 나 아쉽지만. 뭐야? 아. 근데 우리 공항은 안 가?
응. 가고 싶어?
공항도 보고 싶은데.
열차가 출발합니다. Please hold on. Next stop is long-term parking. Long-term parking.
Spin me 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round and around, let me feel.
이번 역은 장기 주차장역입니다. This stop is 이번 역은 합동 이번 역은 파라다이스 시티역입니다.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 it again and again, my name.
너 신호가 기다리는 오, 야, 쩐다.
Tell me I'm the only one. I've been lost and found.
키?
어때?
시원하다.
야. 똠양.
이야.
잘해.
잘해? <laughs> 오빠 맛있게 너무 먹어서 너무 웃겨. 좋아. 이 풍경도 멋진데 이 풍경도 멋져.
나는 아무리 비교해봐도 오른쪽이 더 이쁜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이게 무슨 일이야, 오빠?
괜찮아. 방법이 있을 거야.
문이 닫혀 있어요. Why? 여기 아까 우리가 내린 데지? 자기부상 열차는 끝난 거래?
그런 거 같아.
분명 자기부상 열차는 다니는데 저걸 왜 타지 못하지?
이 역은 안 멈추는 것 같아, 근데. 그냥 지나갔어.
아, 그래. 우린 아까 여기서 내렸잖아.
그러니까 이 역이 금방 끊기나 보지.
<laughs> 그도 잘 모른다고 한다.
알면 안 왔겠지?
산책 잘했고요. 바다는 못 볼 것 같아요. 자기부상 열차가 다니긴 하는데 다니는데 여기서 멈추질 않아. 바다는 못 가게 생겼어. 누가 몰라가지고. 안 흔들리게 잘 찍어줄래? 벌이야.
도착 말고 출발선으로 가보자. 우리 호주 출발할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
당연하지. 그때랑 차원이 다르지.
일부 국가에서 우리나라에서 출발하는 여행객에 대하여 입국 금지, 격리 등.
와. 와. 저희는 지금 비행기를 볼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어요.
여러분, 인천공항 여행이 좀 별미예요.
별미예요?
네.
어떻게?
이런 공항을 언제 또 만나지?
진짜 사람이 이렇게 없는 공항은 <laughs> 정말.
공항.
와.